자, 10문제를 풀어보셨고요. 해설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시죠. As an usher, usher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자리를 안내하는, 좌석 안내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부산 Children's Theater에서 좌석 안내원으로 일하는 미스 팍은 required to 해야 했다. Patron, 고객들은 자리로 안내하다. 자, escort, escort, some A to B, A를 B로 안내하다. 뭐, 출제 빈도가 높은 표현은 아니지만 전치사 to랑 연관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2번. 각각의 부서는 추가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Volume. 자, 이 volume이라는 단어가 volume이 양, amount의 의미로 이렇게 많이 사용됩니다. 불필요한 복사의 양을 줄이어야 되겠죠. 줄이다 하면 reduce. D번에 abstain은 from, 보통 ing죠. Refrain도 from ing.
삼가하다, 자제하다 뭐 이런 단어입니다. 53번. 자, 미스 굽타가 요청했다. Annual Budget Report. 보고서 한 부, 한 통. Copy of the report. 보고서 한 부. 뭐 이런 한 통, 이럴 때 쓰는 단어 찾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Tuesday's marketing meeting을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요청했다. 자, 여기는 owners라고 돼 있고 help somebody. 자, help 다음에 somebody 다음에 to를 쓸 것이냐 안 쓸 것이냐 둘 다 된다. 개발하도록 돕는다. 마케팅 플랜을 개발하다. develop. 자, 이때는 어떤 것은 개발하다 이런 뜻이고요. A번의 proceed는 계속하다에 with라는 전치사가 나오는 자동사, remark는 이야기하다 on이 나오고요. Convince는 somebody of something, 뭐 설득하다 이럴 때 convince somebody that, convince somebody to do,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가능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nnual 세미나의 목적은 be intended to do, be designed to do, 뭐뭐를 목적으로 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여기서 요청했다. 리더, 자, 토론, discussion. 토론을 진행하다. 뭐 어울리는 표현 찾기죠. Discussion of the new strategy, 새로운 전략에 대한 토론을. D번의 contingency라는 단어, contingency plans, 비상대책, 응급대책, 예, 이렇게 또 출제된 적이 있는 표현입니다. 미스터 이바노프는 how to utilize, 어떻게 하면 가장 잘 best, well, better, best 이렇게 바뀌는 거죠. Well, better, best. Utilize, 활용하다, 이용하다. 전략 컨설턴트 상담원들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판단하는 중이다. 이 determine이란 뒤에 그 의문사 나왔죠? 의문사 형태가 나왔을 때 determine하고 자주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preserve 보존하다, commence 시작하다, specialize 이런 것은 의문사 형태가 안 나옵니다. Specialize in, 그렇죠? 전문으로 하다.
자, 여튼간에 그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Commence 어휘 문제죠. 시작하다. Preserve 보존하다. 어휘 문제 자주 등장하는 애들을 되겠습니다. 자, 의문사 뒤에는 to 원형, to 부정사 나와도 되고 의문사 주어 동사 다 나올 수 있죠. 자, 중요성, maintain 유지하다, quiet 조용한, work environment. 자, 이것도 이제 덩어리화 돼서 atmosphere 이런 것도 있죠. 작업 환경, 환경 분위기 할 때 environment나 atmosphere, 예, 토익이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유지하는 중요성 때문에 직원들은 삼가해 달라, refrain from engaging, 참여하다, loud conversation, 예, 목소리가 큰 대화 삼가해 달라. 자, 58번은 컴퓨터 수출업자들이 exporters are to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는 be eager to do, 그리고 또 토익이 좋아하는 형태가 되겠죠. Be about to do, about이 형용사입니다. 전치사가 아니라 뭐 이런 패턴들이 있죠. 예, be eligible to do 이런 것도 토익이 좋아하고요. 자랑스럽게 proud to do, welcome 환영한다 to do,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 형태들이 이 패턴으로 많이 출제됩니다. to 원형과 어울리는 형용사 고르기. 자, eager to do 하면은 갈망하다, 열망하다, 뭐 이런 단어가 되겠죠. 네, 갈망하고 있다. Form 비즈니스 관계를 형성하기를. 자, 이럴 때 form은 동사로 쓰였고요. Establish, build 이런 단어 되겠습니다. Whose economy, 경제가 현재 성장하고 있는 whose. 자, 관계대명사 who의 소유격은 whose죠. 관계대명사 which의 소유격은 whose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D번에 scrumptious, delicious, 맛있는, 얘도 독해할 때 등장할 수 있는 단어니까 delicious, tasty 이런 단어가 있죠. 맛나는, 맛있는. 자, 59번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분석가들은 predict 예측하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cautiously 하고 신중하게 예측하다. Cautiously 하고 낙관하는 optimistic. 보통 about이 나오죠.
짝을 지어서 사용하는 표현에 주의해라. 조심스럽게 예, 낙관하고 예측하고 있죠. 합병을 A 오렌지사와 알파사에 based on 뭐뭐에 근거하고 최근 뉴스에 근거해서 top level 최고위급 협상의 뉴스에 근거해서, 그렇죠? 그걸 보고서 예측하고 있다. Based on. 자, based on, depending on 이렇게 바뀔 수 있고요. Accidentally가 나왔네요. 실수로, 부주의하게. Carelessly, mistakenly, inadvertently 동의어로 많이 나오는 in error, 뭐 실수로 되겠습니다. 자, equally 대등하게 중요한, 둘 다 중요하다 이럴 때 equally 다음에 divide 나누어진, 분배된 이런 식으로도 출제도 되고 있는. Securely는 securely 단단히 fasten 매다, 그렇죠? Securely 포장할 때 wrap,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뭐 이런 단어도 있죠. Attach 떨어지지 않게 부착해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60번 It is that each department 주어가 단수인데 complete에 s가 없다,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는 문제입니다. It is vital that 주어 다음에 should를 생략한 동사원형 중요하다 이런 단어죠. Vital, necessary, essential 필수적인의 imperative 얘도 출제 빈도가 있습니다. Important의 개념으로 critical까지 이 정도는 기억을 해두자. It is vital that 중요한 점은 각 부서가 모든 특별 과제를 완료해야 한다. 이번 주에 to ensure a successful visit 성공적인 방문을 보장하기 위해서 company president 사장님 방문을 보장하기 위해서 특별 업무가 내려졌는데 이번 주에 끝내 주시기 바랍니다. 되겠습니다.